안녕하세요. 1704 스튜디오의 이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카메라 중 하나인 소니 알파 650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끈기가 좀 없고 뭐든 금방 질려해서 기억날 만한 취미를 가진 적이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오래된 취미는 바로 사진인데요. 이렇게 사진이 저의 취미가 될 수 있게 도와준 카메라는 바로 이 소니 알파 6500입니다. 이 카메라를 처음 사용해보고 너무 예쁜 사진과 영상이 쉽게 찍혀서 놀랐습니다. 그래서 더 잘 찍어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책도 사보고 온라인 강의도 수강해보고 소니에서 진행하는 오프라인 강의도 듣고 한동안 참 재밌게 지냈습니다. 출시된 지 꽤 오래된 제품이고 이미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스펙이나 기능과 같은 객관적인 리뷰가 아니고 이렇게 제가 이 카메라와 함께했던 사진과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주관적인 제품 사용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또 처음으로 사진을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카메라에 대해 잘 모르시는 일반인 분들에게는 제가 이 카메라로 어떤 사진을 찍었느냐를 보여드리는 게 좀 더 이 카메라에 대해 잘 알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의 장점 첫 번째는 전천후 카메라라는 점이에요. 낮이든 밤이든 실내든 야외든 어떻게 찍어도 아주 잘 찍힌다는 점이에요. 인물 사진뿐만 아니라 풍경이나 음식, 주제 다 상관없이 잘 나와서 언제 어디서든 어떤 용도로 사용하든 이 카메라 하나만 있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히 구입하고 나서 야간에 처음 촬영을 해봤을 때 이렇게 저조도에도 삼각대 없이 흔들리지 않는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이 많이 신기했습니다. 이 카메라를 쓰기 전에는 밤에 사진을 찍어본 일이 많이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또 오토포커스도 아주 훌륭해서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을 때에도 무리가 없었고요. 우측 광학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탑재돼 있어 handheld로 촬영하더라도 보기에 어지러움 없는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유튜브 촬영이나 브이로그, 여행 영상 촬영 용도로 쓰기에는 정말 과분하다라고 생각해요. 또 하나의 장점은 작고 가볍다는 점이에요. 사진은 그 순간의 스토리, 감정의 기록이잖아요. 그런데 카메라가 크고 무거우면 담고 싶은 순간을 그때그때 기록 못하기도 하고 또 카메라가 귀찮아져서 아예 가지고 다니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별일 아닌 일상이 오래 지나고 보면 추억이 되는 일이 많죠. 저는 이 카메라를 산 이후로는 어떤 특별한 일이 있지 않더라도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는 게 부담이 덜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 일상을 남길 수 있어서요. 카메라 크기가 크면 언제 어느 장소에서나 쓰기가 일반인들은 좀 부담스러워요. 주위 사람들 시선도 있고 무엇보다 가장 큰 단점은 사진 찍히는 상대방도 좀 어색해하기도 해서 좀처럼 평소의 모습이 잘 찍히지가 않죠. 저는 알파 6500으로 촬영하게 되면서 크기가 큰 카메라들에 비해 찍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 모두 카메라가 훨씬 빨리 익숙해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유럽에 가게 되었을 때 너무 들떴었어요. 그래서 잘 다루지도 못하는 큰 DSLR을 지인에게 빌려서 들고 유럽을 갔었는데요. 정말 너무 무겁고 커서 카메라를 버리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어요. 그렇게 여행 일주일이 지나니까 아예 숙소에 두고 안 가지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유럽에 갔을 때는 알파 6500을 가지고 갔었는데요. 카메라가 바뀌니까 여행이 엄청나게 수월해졌어요. 여행을 다니다 보면 오랜 시간 야외에서 걷기도 하고 분실 위험도 있고 짐의 부피와 무게를 줄여야 하는 상황도 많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또 다른 짐이 된다는 건 여행 목적으로 샀지만 결국 잘 활용을 못하는 카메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카메라 구입 시에는 꼭 크기와 무게를 잘 고려해서 구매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더 작은 카메라인 캐논 G7X 마크 2도 같이 잘 쓰고 있는데요. 사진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더 작고 가격이 저렴한 G7X보다 알파 6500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말 작고 가볍고 아주 잘 나오는 카메라지만 사진의 감성이나 색감은 렌즈 교환식 카메라에는 좀 못 미치는 느낌이었어요. 또 하루 종일 찍다 보면 어떤 상황에서는 아이폰으로 찍는 것이 더 간편하고 잘 나온다 하는 느낌도 받은 적이 있어서 저는 알파 6500을 더 많이 추천합니다. 물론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고 틸팅 액정이 되지 않는다는 큰 단점도 있기는 하지만 배터리는 조금만 부지런을 떨면 극복이 가능하고 저는 대부분 중요한 촬영보다는 일주일에 한두 번 일상을 찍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았습니다. 소니 알파 6500은 저에게 사진의 재미를 처음 느끼게 해주기도 하고 저와 제 주위의 행복한 시간과 추억을 꼭 남기고 싶을 때 제 기억과 감정에 가장 비슷하게 사진으로 잘 남겨준 고마운 카메라입니다. 현재 시점에는 알파 6400과 알파 6700이 나와있죠. 카메라 구입 시기에 꼭 신제품들의 스펙이나 가격을 잘 고려해 보시고 자신에게 더 맞는 용도의 카메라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704 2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